내가 왜 이렇게 속았을까? 이러한 무당들은 진짜 피하고 가지 마세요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이번 주제는 점집에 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.
예.
무속인이신 선생님이 봤을 때 절대 두 번 다시는 가면 안 될 점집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모든 사람들이 점집에 갈 때 뭐 그 집을 살펴보고 가는 건 아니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이제 한 번 갔다가 두 번 다시 그 집을 찾아가지 말아야 될 집이라는 거. 그런 집들은 대개 보면 법당이 화려하다. 보여주기 위한 법당을 많이 만들어 놨다. 굿을 앞세우고 자식을 앞세우는 사람들. 운이 막히고 뭐 했는데 이거 풀어내야 된다. 뭐뭐뭐를 해야 된다는 점집. 그건 두 번 다시 가지 마세요. 그 다음에 조상을 들먹이는 사람. 무당들이 반 90% 이상이 조상 들먹이고 자식 들먹이요. 이거 당신 자식 안 풀어내면 당신 자식 병신된다. 또 뭐 이거 되면 당신 남편이 어떻게 된다. 거의 다 그렇게 해서 일을 뛰게 만들어요. 그 다음에 부모를 들먹이는 사람들. 당신 부모가 올해 운에 어떠니까 많이 다칠 것이다. 당신 부모 하는 사업이 안 될 거다. 그거 듣는 사람은 어때요? 꼭 해야 될 것 같고, 근데 마음에 부담을 갖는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무당집에 가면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뭔 일을 해줬는데 해결이 잘 됐다. 또 뭐를 이렇게 해서 했는데 그 사람이 아픈 사람이 낫다. 또 뭐를 이렇게 이렇게 해줬는데 뭐가 좋아졌다. 자기 자랑하는 사람. 그건 무당은 자기가 자랑을 안 해요. 신명은 절대 자기 자랑을 하는 소리 안 해. 그 자기 신들이 뭐를 해주고 뭘 해주고 했다. 뭐 애동제자를 낳는데 애동제자가 어떻게 키우고 뭘 했다. 뭐지 누가 아파서 왔는데 구슬했는데 멀째 걸어다녔다. 그렇게 허무맹랑한 예를 하는 사람들 하지 말라는 거. 또 굿을 하고자 할 때 굿비, 그러니까 비용을 많이 요구하는 사람, 그걸 하지 마세요. 그걸 해봐야 무당들이 되게 많이 하는 성분을 못 봐. 덕을 못 본다는 얘기야. 조그맣게 정성을 들이라도 진심으로 빌고 정성으로 빌면 덕을 봐요. 이러한 무당들은 진짜 피하고 가지 마세요. 가봐야 내가 몇 년 전에 땅 치고 후회하고 가슴 치며 후회하고 울어요. 속상해서 내가 왜 이렇게 속았을까 후회하는지 절대 하지 말라는 거. 감사합니다. 네.
알겠습니다.